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감각, 그리고 뛰어난 주행 성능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이 콤팩트 에스유브이는 여전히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디자인, 부드러운 주행감, 그리고 가격 이상의 품질을 갖춘 크로스오버를 찾고 계셨다면 바로 이 씨엑스 파이브가 여러분이 기다리던 에스유브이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이 최신 마쯔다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외관, 성능, 독특한 특징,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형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는 코도 움직임의 혼, Kodo Soul of Motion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아 세련된 디자인 감각으로 여전히 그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우아하면서도 역동적인 자세입니다. 전면부에는 입체감이 강화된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어우러져 차체 라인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후드는 미묘한 굴곡을 통해 근육질이면서도 성숙한 인상을 주며 측면의 곡선은 빛을 받을 때마다 부드럽게 흐르며 마쯔다의 세밀한 디자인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휠은 트림에 따라 십칠 인치에서 십구 인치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새롭게 추가된 세라믹 메탈릭, 세라믹 메탈릭 컬러는 특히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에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더욱 날카로운 형태로 바뀌었고 듀얼 배기구 디자인은 이 에스유브이의 스포티한 성격을 드러냅니다. 전체적으로 씨엑스 파이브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고 절제된 우아함 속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뽐냅니다. 성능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오 씨엑스 파이브는 여전히 동급 중 가장 즐겁고 정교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쯔다는 늘 운전의 즐거움을 강조해왔는데 이 에스유브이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보닛 아래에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을 탑재해 약 백팔십칠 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하며 일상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좀 더 강력한 힘을 원하신다면 프리미엄 연료 사용 시 최고 이백오십육 마력과 위 토크를 내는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엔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씨엑스 파이브를 한층 자신감 있고 활기찬 에스유브이로 만들어줍니다. 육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마쯔다의 i-Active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전 트림에 기본 적용되어 어떤 날씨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코너링 시 조향감이 매우 정교하고 차체 제어가 단단하며 서스펜션은 안락함과 스포티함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일반 에스유브이가 아닌 마치 스포티한 세단을 운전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드문 차량입니다. 도시 도로든 산길이든 씨엑스 파이브는 늘 안정적이고 운전자에게 만족감을 줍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씨엑스 파이브만의 특별한 매력, 즉 차별화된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 주행 감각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씨엑스 파이브처럼 도로와 밀접하게 연결된 느낌을 주는 에스유브이는 거의 없습니다. 스티어링 반응, 가속 페달의 감도, 섀시 튜닝 모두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매 순간 운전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는 실내 품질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교한 마감이 눈에 들어옵니다. 실내는 거의 프리미엄 SUV 수준으로 느껴지며 부드러운 재질의 대시보드, 고급 가죽 시트, 크롬 포인트 등이 조화를 이루어 품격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은 최신 십이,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새롭게 장착된 보스, 보스, 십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감 넘치는 음질을 제공하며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우수한 착좌감을 갖췄습니다. 또한 정숙성 향상에도 많은 공을 들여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안전성 역시 뛰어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별표 별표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Driver Attention Alert, 별표 별표 이 추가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감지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는 여전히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기본 별표 별표 Select Trim, Select Trim, 별표 별표은 약 삼만 달러, 상위 프리미엄, 프리미엄, 및 터보, 터보, trim은 삼만 오천 물결표 삼만 구천 달러 사이, 그리고 모든 기능이 포함된 최상위 터보 시그니처, 터보 시그니처, trim은 약 사만 일천 물결표 사만 이천 달러 수준입니다. 이 정도의 세련된 주행감과 품질, 기술력을 고려하면 경쟁 모델인 혼다 씨알브이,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현대 투싼과 비교해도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실제로 씨엑스 파이브는 그 핸들링과 실내 품질 덕분에 마치 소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는 다시 한번 비싼 차만이 프리미엄 경험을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견고한 완성도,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로 요즘 보기 드문 완성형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쯔다가 씨엑스 파이브의 모든 부분을 한층 더 다듬으면서도 본래의 매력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디자인, 편안함, 성능, 안전성 중 어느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든 씨엑스 파이브는 그 모든 부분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실용적이면서도 주행이 즐거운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는 여러분의 리스트 최상단에 올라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이번 마쯔다 신형 에스유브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